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우리들병원 병원장 박찬홍입니다. 요새 제가 외래를 보면 많은 분들이 유튜브도 많이 보시고 많은 의료 관련 프로그램이 많으니까 이제 의학 용어들도 많이 알아오시고 본인이 아픈 병도 이렇게 많이 잘 알아오십니다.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협착증인데, 대구에 오시면서 아, 나는 황색인대가 두꺼워진지 안 두꺼워진지 한번 봐주세요 하신 분들이 최근에 아주 많습니다. 우리가 황색인대는 씨티를 찍어서 볼 수도 있고 엠알아이를 찍어서 볼 수 있지만 특히 엠알아이를 찍으면 잘 보이는데, 이 황색인대가 결국에는 척추관 협착증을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협착증은 잘 아시다시피 허리가 아프지만 다리가 걸어가면 아프시고 이런 게 척추관 협착증의 대부분 증상이고, 그 원인이 대개 인대가 두꺼워져서 이런 병이 생깁니다. 그 인대는 제일 대표적인 인대가 황색 인대가 있고 뒤쪽으로, 그 다음에 이제 신경이 나가는 추간공 그쪽에 이제 그 인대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인대가 추간공에 우리가 두꺼워지는 경우에는 추간공 확장술이나 추간공 성형술 같은 것으로 이렇게 수술하지 않고 치료를 합니다. 반면에 이제 뒤쪽에 황색 인대가 두꺼워졌는 경우에는 대개는 이제 그 뒤쪽에 풍선 확장술을 하든지 아니면 그 황색 인대만 제거하는 인대 재건술 같은 걸 이렇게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황색 인대가 두꺼워졌는 그 경우에는 과거에는 이 황색 인대를 제거하기 위해서 뼈를 많이 간다든지 아니면은 옆쪽에 있는 관절을 많이 손상시켜서 수술하고 난 뒤에는 몇 년은 좋았는데 그 다음에 다시 관절을 손상시켜서 오히려 불안정증을 만들어서 나중에 뼈를 박는 유합술 같이 해야 된다는 이런 이제 수술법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우리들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인대 재건술이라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서 두꺼워진 황색 인대를 제거하고 또 나쁜 인대를 제거하고 그 위치에 이제 새로운 인대를 넣는 인대 재건술을 사용해서 완벽하게 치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인대 재건술로 새로운 인대를 갈아넣는 수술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디스크와 같이 있는 경우에는 그 내시경으로 양방향 내시경, 한방향 내시경으로 두꺼워진 황색 인대도 제거하면서 그 다음 앞쪽에 있는 또 디스크에 있는 것도 제거를 해서 앞뒤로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안 두꺼워졌으면 그 뒤쪽으로 풍선을 부풀려서 풍선 확장술을 할 수도 있고, 옆으로 나가는 추간공이 두꺼워졌는 경우에는 옆으로 들어와서 추간공 성형술이나 추간공 확장술을 통해서 또한 수술하지 않고도 이렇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면 황색 인대는 원래는 이제 창호처럼 아주 그 얇아야 되는데, 이게 우리가 손에 우죽살처럼 이게 점점 점점 두꺼워져서 뒤쪽에서 신경을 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증상이 이제 대개는 이제 걸어가면 아프지만 나중에 이게 심하게 되면 대소변 장애도 좀 생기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그 수술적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 수술적 치료가 옛날처럼 많이 광범위하거나 이런 방법들이 아니고 그냥 나쁜 인대만 제거를 하고 그 위에 이제 새로운 인대를 넣는 그 인대 재건술을 아주 좋은 방법이 이제 우리들 병원의 특별한 치료법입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양방향 내시경, 한방향 내시경으로 그 두꺼워진 인대를 제거할 수도 있고, 세 번째는 풍선 확장술로도 이렇게 완벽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황색 인대가 두꺼워졌는 경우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치료 있으니까 두려워 마시고 병원 오시면 우리가 그 원인 되는 치료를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황색 인대가 두꺼워진 척추관 협착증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